본 영상은 네이버 블로그 Set It Up의 글을 참고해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누앳홈입니다. 여러분 혹시 성장 동영상을 만들어야 하는데 고민이신가요? 오늘은 지금 보시는 화면 넷플릭스 인트로 영상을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준비물입니다. 첫 번째는 넷플릭스 로고 이미지, 두 번째는 넷플릭스 인트로 동영상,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아기의 사진과 영상을 준비해 주세요. 넷플릭스 로고 이미지와 넷플릭스 인트로 동영상은 동영상 더보기란을 참조하시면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를 남겨놓았습니다. 이제 미리캔버스라는 사이트를 활용해서 넷플릭스 인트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메인 화면에 바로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가장 먼저 사이즈를 조절을 해야 되는데요. 이 가운데에 크기 조정이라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중간 동영상, 유튜브, 영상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팔십 픽셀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아래쪽에 영상이 편집될 수 있게끔 템플릿이 나오는데요. 그리고 이 좌측의 템플릿 검색에 넷플릭스를 검색해 주세요. 넷플릭스. 그리고 저희는 이 태평양 쓰레기섬이라는 이 이미지의 템플릿을 사용할 건데요. 이 클릭을 해주시면 이 아래쪽에 비슷한 템플릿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쭉 떠요. 보시면은 이 중간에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영화의 미디어 플랫폼은 이라는 이미지를 사용을 할 거고요. 여기 보시면 우측에 왕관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 왕관 표시는 유료 이미지라는 뜻이에요. 근데 미리캔버스 이제 회원가입을 하게 되면 처음 한 달은 유료 구독을 하-, 해도 비용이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처음 한 달만 유료 구독을 신청하신 다음에 둘째 달이 되기 전에 반드시, 어, 유료 구독을 해제를 하시면 비용이 발생하지 않고 이 유료 이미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미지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오늘 발표할 조언들은 이란 이미지가 있어요. 이 이미지를 클릭을 해주세요. 먼저 이 미디어라는 텍스트를 삭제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다운받아놨던 넷플릭스 로고 이미지를 불러올 거예요. 이렇게 넷플릭스 로고 이미지를 불러온 다음에 사이즈는 적당히 조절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사이즈 조절을 해주시고 오른쪽에 이 코리안이랑 로그인 버튼은 지워주세요. 그리고 중간에 이 문구를 수정을 해줄 건데요. 실제 넷플릭스 화면에 나타나 있는 문구로 수정을 해줄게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이 문구도 수정을 해주겠습니다.
네, 문구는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면 되고, 중간에 이 이미지를 저희 프로필 이미지로 변경을 할 건데요. 여기는 아빠, 그리고 두 번째는 엄마, 그리고 여기는 딸, 이렇게 바꿔주신 다음에 여기 이미지도 프로필 사진으로 변경을 해줄 거예요. 캐릭터 클릭하신 다음에 delete 눌러서 삭제를 해주시고요. 배경도 같이 삭제해 주세요. 그 다음에 저장해 놓은 프로필 사진을 불러올 건데요. 똑같이 업로드 누르셔서 내가 사용하고 싶은 프로필의 이미지를 불러오시면 됩니다. 해서 여기 위에 올려주시면 돼요. 클릭해서 조절을 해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사진을 끌어서 여기 배경화면 이 구역에 올려놓으시면 이렇게 사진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키즈 이렇게 바꿔주시고, 이 키즈라는 이미지는 네이버 이미지 검색하면 나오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 첫 번째 어, 이미지는 완성이 됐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미지를 만들 건데요. 템플릿에서 들어가서 이 두 번째 태평양 쓰레기섬이라는 이미지를 만들 거예요. 여기 아래쪽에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이 이미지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가장 먼저 이 태평양 쓰레기섬이라는 제목을 변경을 해줄 겁니다. 땡땡이의 일 년 이야기 이렇게 바꿔주시고, 이거는 삭제할게요. 이렇게 올려주신 다음에 여기도 넷플릭스 로고로 변경을 해줄게요. 아, 여기에서 이거를 끌다 보면 이게 배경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배경으로 들어가지 않게 여기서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Shift를 누르고 방향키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조절이 돼요. 이렇게 해서 위치를 맞춰주시고 사이즈만 적당하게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 부분은 두 개는 좀 낮춰주시고요. 여기는 어, 땡땡이의 성장 동영상, 그리고 이거는 필요가 없으니까 삭제를 할 건데 여기 밑에 부제 느낌으로 문구를 더 추가해 줄게요. 세상에서 제일 이쁘고 사랑스러운 땡이의 모든 순간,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해주시고요. 글씨 사이즈는 적당히 조절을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제작 홍길동, 어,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고요. 이쪽에는 재생, 미음 누르고 한자 버튼 누르면 이렇게 특수기호 나오는 거 아시죠? 여기서 내려보시면은 이 화살표 있거든요. 이거 클릭해 주시고 이렇게 여기는 어, 플러스 내가 찜한 콘텐츠. 지금 이 박스랑 이 텍스트가 그룹 설정이 되어 있어서 클릭하신 다음에 우클릭하시면 그룹 해제가 있어요. 눌러주시면 텍스트랑 이 뒤에 박스가 분리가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 그리고 여기다가 플러스 버튼 넣어줄 건데요. 요소에서 도형 플러스 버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뒤쪽에 영상을 넣어 줄 건데요. 영상도 저장해놨던 영상을 불러오시면 돼요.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 영상을 넣고 싶다라고 하면 넣어
놀잇감에 거울 붙어 있는 경우 많이 있을 거예요. 보고 놀기 위함으로 달려 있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넣어서 이렇게 왼쪽 편에 검은색 배경이 있다 보니까 얼굴 메인 화면, 메인 얼굴이 이제 이 가운데나 이 우측으로 살짝 갈 수 있게끔 조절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한번 재생을 눌러보면
놀기 위함으로 달려 있는 거고요.
영상의 음성은 어차피 영상 편집을 할 때 없애주면 되니까 신경을 안 써도 되고요. 어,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시간을 늘렸다가 줄였다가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시간에 맞게끔, 저 같은 경우는 앞쪽 거는 칠 초, 한, 한 십 초 정도 하면 적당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처음에 넷플릭스 프로필 선택 화면이 나오고, 그리고 두 번째로 어, 미리 보기 영상.
놀잇감에 거울 붙어 있는 경우 많이 있을 거예요. 자, 아기 때부터 내 모습을 보고 놀기 위함으로 달려 있는 거고요. 어이구, 잘 들어줘서 고마워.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 이 우측에 다운로드 눌러주시고 엠피포 파일 형식으로 해서 모든 페이지 그리고 다운로드. 어, 제가 직접 만들었던 그 완성된 성장 동영상의 앞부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콧구멍 두 개, 이빨 먼저 난 거 없고 위에 막혀 있어요.
예.
귓구멍 뚫려 있고 귓바퀴 떨어져 있고.
순딩 순딩. 어, 웃는다 웃는다 웃는다. 아, 그리고 프로필을 선택하는 마우스 버튼이랑 두 번째 재생을 클릭하는 마우스 버튼은 여기 미리캔버스에서 편집을 하는 게 아니고 영상을 편집하는 프로그램에서 넣으시면 돼요. 대부분 간단하게 편집할 수 있는 블로라는 어플을 많이 사용해서 한다고 해요. 저는 필모라라고 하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걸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제가 만든 영상도 더보기란에서 볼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네이버 블로그 Set It Up의 글을 참고해 제작되었습니다.